안녕하세요. 봄스가든입니다. 오늘은 저희 베란다에서 이쪽 자리에 있던 남천들이 요 바깥 자리로 이동을 했는데요. 저희 남천이 이렇게 새싹을 지금 올려주고 있습니다. 제가 팔을 쭉 뻗어서 네, 이렇게 새싹을 올려주고 있는데요. 굉장히, 굉장히 크죠. 이 아이가 저희 집에 온 지는 저희 작은 아이가 4살 때 왔으니까 거의 20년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아이 분갈이를 그때 한 5년 전에 해줬던 것 같아서 이제 분갈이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꺼내놨거든요. 근데 원래 이 자리가 이 아이가 있던 자리였었는데 되게 저쪽 자리로 가면서 구석진 곳에 있다 보니까 제가 조금 소홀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꺼내놓고 보니까 다시 원래 자기 자리로 돌아온 건데 이 자리가 이 아이한테는 맞는 것 같고요. 지금 분갈이 해야 될 이유는 이 아이가 더 성장을 하지 않는 것 같아요. 지금 물론 새순이 저기 조금 나왔지만 밑에 새잎이 더 나오지 않고 작년서부터 조금씩 수세가 좀 약해지는 것 같아서 이 아이 분갈이를 해줘야 될 것 같고요. 제가 오늘 영상을 찍는 이유는 그 분갈이에 대해서 정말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제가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제가 그때 영상에서도 2월이 3월이 되기 전에 분갈이 해줘야 할 아이들 하면서 영상을 찍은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분갈이 얼추 마쳤습니다. <laughs> 뭐 제가 이랬던 것 같죠. 근데 사실은 그때 큰 오산을 했었고요. 요즘도 분갈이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저는 웬만하면 다 분갈이를 한 번씩은 해가 바뀌면 해주고 있는데요. 시기별로 조금 나눠서 하기는 하죠. 이제 요렇게 지금 한창 꽃을 보고 있는 요 아이들은, 요 아이, 특히 요 세 아이, 요 아이들은 이제 꽃이 지고 나면 가지치기도 하면서 분갈이를 해줄 생각이고요. 특히 여기 목마가렛은 뿌리가 꽉 찬 것 같아요. 계속 물을 줬는데도 분이 계속 마르고 있어서 꽃을 충분히 본 다음에 바로 가지도 좀 쳐주고, 이 아이는 정말 어떻게 가지를 쳐줘야 할지 진짜 완전히 잘라야 할지 지금 많이 생각 중입니다. 너무 자리를 많이 차지해서 그래서 분갈이에 대한 중요성에 대해서 제가 이제 분갈이를 거의 많이 해주긴 했어요. 특히 요 아이 오색 마삭줄, 요 아이도 제가 분갈이를 해준 지 한 20일 정도 됐나? 분갈이를 해주자마자 이렇게 새싹들이 올라오기 시작하더라고요. 예, 분갈이는 그런 것 같아요. 새 생명을 불어 넣어주는 것 같아요, 식물한테. 이 분갈이 할 때쯤 되면 아이들이 그 빛깔이 좀 탁한 느낌? 이렇게 생기가 없어 보여요. 그래서 제가 분갈이한 아이들, 제가 그 전에 3월이 오기 전에 분갈이 해줘야 할 아이들 율마, 이 아이들도 분갈이를 다 했는데요. 화분은 다 같은 화분이에요. 저렇게 큰 엄마 율마도 그 기존에 했던 그 화분 그대로 뿌리만 정리해서 이렇게 분갈이를 했는데요. 분갈이하고 자리 잡고 나면 이렇게 아이들의 빛깔이 좀 달라요. 약간 생기가 있어 보이고 잎 하나하나에 그 색깔이 굉장히 연두빛으로 보기에 정말 아 예쁘다 이런 소리가 나올 정도로, 예, 분갈이 해줘야 할 이유가 바로 이런 거죠. 아이들이 새 뿌리를 내면서 충분히 성장을 시작하고 있는 이 모습을 보기 위해서 그 힘들다는 분갈이를 하는 거죠. 여기 요 아이 로즈마리도 분갈이를 2월 달에 해줬는데요. 지금 이렇게 새 잎이 많이 나고 있습니다. 제가 많이 잘라주기도 했지만 이 아이도 분갈이 하기 전에는 탁한 색깔이었어요. 살아는 있지만 그래서 분을 뽑아 보니까 역시 분이 꽉 차 있었고요. 또 뿌리 많이 정리해서 같은 화분에 이렇게 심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때 겨울에 휴면기를 보냈던 아이들, 이렇게 철쭉 같은 아이들, 요런 아이들 분갈이 해줬죠. 지금 이렇게 꽃대를 하나 달고 나오는데요. 여기에도 이렇게 그때 가지만 있던 아이들 분갈이를 했는데 미스 김라일락도 지금 끝에 꽃대를 달고 있고요. 이 아이도 지금 새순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아이들 제가 키우면서 처음에는 분갈이 시기를 좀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몰라서 꽃이 지고 난 다음에 해준 적도 있었고 또 뭐 어떤 때 한 해는 안 해보기도 하고 막 이랬었어요. 근데 제가 저희 집에서는 2월 달에 그러니까 새순이 나기 전에 분갈이를 해주고 나면 아이들이 이제 그때부터 또 날씨도 따뜻해지고 하니까 이렇게 금방 새순을 내주면서 이렇게 자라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분갈이를 해주는 만한 아이들은 거의 다 해줬는데요. 이제 남천이랑 여기 요 아이 가문비나무 요 아이들은 이제 남천 할 때 같이 할 거고요. 또 제가 새 아이를 골라봤어요. 분갈이 해야 할 아이들. 그 중에 이 아이가 유칼립투스인데요.
이 아이 분이 흙을 만져보면 요 위에까지 지금 뿌리가 보여 느껴져요. 여기가 뿌리가 있고요. 분이 굉장히 빨리 말라요. 물을 금방 줬는데도 그 다음날 보면 분이 또 말라 있고, 예, 그러면서도 아이는 자라는 게 보이지 않아요. 새싹도 별로 나와 있지 않고요. 이 새싹이 나오면 얘도 연두색으로 이쁘게 새싹 나오는 게 보이는 아이인데 지금 새싹은 거의 나와 있지 않고 생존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아이는 제가 분갈이를 해줘야지 하고 생각은 하고 있었지만 자꾸 순위에서 밀려서 이제 제가 오늘이나 오늘 내일쯤 이제 분갈이를 또 해줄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 물 자꾸 마르는 아이 있으면 한번 살펴봐 주시고요. 또 분갈이가 필요한 아이 중에 제가 이 아이 그때 들여와서 분갈이 하지 않고 이렇게 밑에 흙을 깔고 이중 화분에서 이렇게 키우고 있었는데요. 지금은 이제 이렇게 꽃도 많이 시들고 또 이쁜 모습은 지났어요. 그래서 이 아이 가지 밑에 그런데 통풍을 위해서 좀 가지 밑에 좀 정리 좀 해주고, 예, 요 밑에 요 화분에다가 분갈이를 또 해줄 생각입니다. 요 아이는 이제 분갈이를 미뤘다가 이제 하는 경우죠. 그래서 요 아이도 분갈이 해줄 거고요. 또 이 아이는 구절초인데요. 내년을 위해서 제가 분갈이를 해서 관리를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지금 보면 얘도 뿌리가 꽉 차 보이고요. 이대로 여름을 나기는 좀 힘들 것 같아서 저는 이제 이 아이는 도전하는 거죠. 내년에 꽃을 보기 위해서 일단 분갈이를 해주고 시원한 곳에 두면서 관리를 해주고, 예, 내년에 꽃을 보도록 열심히 한번 <laughs> 이 아이를 관리를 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혹시 이제 여러분들도 집에 분갈이 할 아이들 있으면 아이들 상태 확인하셔서 분갈이 할 수, 지금 3월 달이면 분갈이 하기 딱 좋은 계절이죠. 분갈이 해주셔서 이쁜 아이들 새로 또 새잎도 내주고 또 꽃도 보고 하셔야 하니까요. 분갈이 할 아이들 있나 한번 찾아보시고요. 분갈이 <laughs> 해주시기를 <laughs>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